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9월 27일입니다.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조선일보 사설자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나라 망신을 시킨 이 언론징벌법, 세계에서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대한민국 이게 뭐냐 이게. 이 언론징벌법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망신을 시킨 바로 이 나라, 이 정권. 근데 사설에서는 이 나라 망신시킨 언론징벌법 더 끌 것 없이 오늘 바로 폐기해라, 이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바로 폐기해야 됩니다. 폐기 안 하면요, 이 법 있죠? 가지고 난리가 날 겁니다. 이 난리가 나면요, 엉뚱한 데 부작용이 날 가능성이 높은 게 바로 이겁니다. 이 정권은 잘 생각해야 됩니다. 국민을 구속시키려는, 언론의 자유를 구속시키려는 그러한 발상은 치우십시오. 국내의 비판 여론을 의식해가지고 국회 본회의 상정을 한 달간 미뤘던 언론징벌법 처리 시한이 오늘로 다가왔습니다. 그동안 여야 8인 협의체가 몇 차례 회의를 했지만 민주당이 수정안을 내놨는데 그 내용이 기가 막힌 겁니다. 오히려 더하면 더했지 부족한 거 아닙니다. 민주당은 징벌적 손해배상 대상에 대해서 고의 중과실에 따른 허위조작 보도 조항을 빼고 대신에 언론에 진실하지 아니한 보도란 문구를 넣겠다고 눈 가리고 아웅하는 짓을 했습니다. 더 추상적이고 더 포괄적인 기준으로 징벌적 손해배상 범위를 오히려 싹 넓히려는 꽤 꼬임수, 바로 그런 겁니다. 손해배상액도 5천만 원 또는 손해배상액의 3배 이내 배상액 중 높은 금액으로 수정을 했는데 5배에서 3배로 낮춘 듯 보이지만 하한선을 5천만 원 못을 박아놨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하한선을 5천만 원으로 박아놨다는 거는 이 공포의 5천만 원, 이게 아주 아주 나쁩니다. 국민의 이 언론 자유를 갖다 구속시키려고 하는 이, 그건 뭐냐, 정권 연장을 하겠다는 흑심을 관철시키겠다는 그런 민주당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왜 가만히 있는 국민들의 언론의 자유를 갖다 구속하려 하겠습니까? 그런데도 8인 협의체는 민주당 의원들은 여러 우려를 상당 부분 반영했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꼼수가 통할 리가 없죠. 언론징벌법에 대한 우려를 정부 여당에 전달한 아이린칸 유엔 의사표현의 자유 특별보고관은 국내 언론 간담회에서 단어 한두 개 주변부 이슈에 대한 수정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과도한 배상 문제는 법제화돼서는 안 된다. 근본적으로 없애라 이런 얘기입니다. 가장 심각한 우려는 비례성 원칙. 잘못한 만큼만 책임을 지우는 것에 어긋나는 불공정한 징벌적 배상을 언론에만 부과하는 것이다. 이 악법의 본질을 정확히 딱 지적을 했습니다. 이 사설자는 얘기합니다. 입법 보류기간 국내의 비판 여론이 너무 컸지 않습니까? 문 대통령은 언론이나 시민단체, 국제사회에서 이런저런 문제 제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충분히 검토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한다고 며칠 전에 얘기했습니다. 분위기를 미국 갔다 오니까 파악을 한 모양이죠. 입법을 만료하는 듯한 발언이고 황희 문체부 장관도 민주당 개정안을 처음 봤을 때 말이 안 된다고 느꼈다. 이 문체부 장관 같은 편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고 반대했다고 했다. 아니 이런 걸 갖다가 국회의원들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왜 하려고 합니까? 주무장관이 큰일 난다고까지 고백하는 이 악법을 무슨 논리로 강행하겠다는 겁니까? 국격을 추락시키고 국제사회에서 나라 망신시키는 언론징벌법 문제는 즉각 폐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타협안이 없다. 바로 이걸 이 사설자는 지적합니다. 여기에 무슨 타협이 필요합니까? 국민의 자유를 구속하는데 무슨 타협이 필요합니까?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제 복잡한 대선판에 요동이 시작이 또 많이 되겠죠. 대한민국 국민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기 위해서, 또 굳건한 대한민국 안보를 위한 한미동맹을 지키기 위해서, 또 우리는 싸워서 싸워서 자유민주주의 헌법, 우리의 헌법을 수호해야 됩니다. 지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권교체를 반드시 이루어야 된다. 단일 대우로, 원팀으로. 네. 내일 대한민국의 승리의 태양은 다시 떠오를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